네, 안녕하세요. 영어 영문학 전공 20학번 엄인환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3학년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학교를 못 오다가 학교에 처음 온 만큼 좋은 추억 만들고 싶어서 지원을 했습니다. 제가 요들송을 선곡을 했는데 그 이유가 평소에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뭔가 요들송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들 앞에서도 많이 불러봤는데 자기도 덩달아 기분 좋아진다 이런 말들도 많이 해서 그렇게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약간 긍정적 에너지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타게 된다면 부모님한테 용돈 좀 드리고 싶고, 제가 밴드 동아리를 하는데 이제 동아리 친구들이랑 같이 또 회식도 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좀 학교 축제에 참가하게 된 게 또 처음인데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화이팅 하겠습니다.